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정신호입니다. 오늘은 두 번째 신쿠키 라즈베리맛 쿠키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뽑는 영상부터 보고 가시죠. 돌격형의 최후방 돌격형 같아요. 사진을 보시면 맨 마지막에 스킬을 사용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쿠키 스킬을 보면 쿨 타임이 14초입니다. 스킬 쿨이 공속덱, 마들렌, 라일락, 페스츄리 플러스 정글전사 13초 친구들 다음으로 빠릅니다. 그래서 선 스킬 사용에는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. 스킬을 읽어보면 공격력이 가장 높은 적에게 매우 빠르게 돌격하여 연타 피해를 준다. 타격된 대상은 잠시 동안 공격력이 감소합니다. 스킬 시전 일부 중 스킬 끊김을 포함한 스킬 시전 방해 효과에 강해진다. 면역력이 있는 것 같아요. 자, 토핑 같은 경우에는 앞라인이다 보니까 피해 감소는 챙겨줘야 될 것 같고요. 상대방 공격력이 가장 높은 적에게 강한 피해를 줄 수 있다면 라즈베리를 채용할 것 같고요. 그렇지 않다면 쿨 타임으로 아레나 1분 때 상대 폭딜에 대비해 전략적으로 쓸 수도 있을 것 같아 보입니다. 단일 스킬이기 때문에 만약 공격력이 강하다면 토벌전에서 기대해 볼 만도 할 것 같아요. 그러나 현재 토벌 메인 덱의 자리를 꿰찰 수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. 오늘 라즈베리 쿠키 영상은 여기서 짧게 마무리하고 다음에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